샬롬 샬롬. 우리 초등부 친구들 즐거운 설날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싶고 생각나고 또 어떻게 지내나 궁금합니다. 오늘 또 예배 자리로 이렇게 나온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시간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배 드릴 때 저희 옆으로 내려오셔서 저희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지켜봐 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간사님과 선생님들께 축복을 내려주시고 예배 드리는 저희에게도 축복을 내려주세요. 코로나가 하루빨리 끝나 모두가 교회에 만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샬롬, 오늘의 성경 본문을 우리 찾아보시겠습니다. 구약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인데요. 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473쪽입니다. 구약 성경 사무엘하 7장 1절 말씀부터 17절 말씀인데요. 오늘 간사님하고 함께 읽을 말씀은요. 우리 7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가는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귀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 또 새해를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예배 자리를 기억하고 이렇게 예배 자리로 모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깨달은 말씀 잘 순종하여 지킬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귀한 마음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초등부 친구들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우리 암송했나요? 우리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함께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 암송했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아멘. 우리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또 마음에 잘 새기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암송해야 될 말씀은요, 방금 전에 읽었던 사무엘하 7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리라. 우리 여기서 내 이름 앞에 자기 이름을 한번 붙였으면 좋겠어요. 사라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리라. 아멘. 이렇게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말씀을 새겨보면 더 마음에 잘 새겨질 것 같아요. 오늘은요, 우리 이 사무엘하 7장 말씀은요, 다윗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 다윗이 누군 줄 알아요? 우리 다윗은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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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이다. 이스라엘의 나는 왕이다. 여봐라. 이렇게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었어요. 우리 이 왕은요, 어떤 것을 참 잘했는지 알아요? 우리 이 다윗 왕은요, 어릴 적에는요, 양을 치던 목동이었어요. 그리고요, 이 다윗 왕은요, 또 어릴 적에 물맷돌 하나로 빙빙빙빙빙 돌려서 거대한 골리앗 장수를 또 무찌른 용감한 그런 소년이었고요. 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찬송시도 굉장히 잘 지었어요. 시편의 대부분의 찬송시를 우리 다윗 왕이 지었어요. 우리 다윗 왕이요, 사울 왕에 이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편안하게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었는데 우리 다윗 왕이 하루는요, 하나님께 이렇게 소원하는 말했어요. 하나님, 저의 궁은 백향목으로 지었거늘 하나님의 성전은 아직도 휘장 가운데 있나이다. 내 마음이 너무나 불편합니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그러면서 우리 나단 선지자와 나눈 대화 내용들이 이 사무엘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의 그런 마음을 보고서 긍정적으로 여겼었어요. 전하, 우리 전하의 뜻대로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긍정적으로 전하의 마음을, 우리 다윗 왕의 마음을 헤아렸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셨어요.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단 선지자야, 이스라엘 왕 다윗을 만나거든 성전 짓는 것을 허락지 않는다. 다윗 왕은 전쟁에 나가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거룩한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 그 다음 후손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거라. 그렇게 말씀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을 찾아갔어요. 다윗 왕께 하나님께 들은 그 말씀 그대로 전하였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들은 다윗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안 됩니다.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러지 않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의 뜻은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원치 않으시다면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또 따랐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을 보시고서 너무나 기뻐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모습을 기뻐했을까요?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그 다윗의 자원하는 마음을 보셨고요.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안 돼 라고 거절하는 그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하는 순종의 마음을 보시고서 하나님은 정말로 기뻐했어요. 다윗 왕은요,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할 줄 알았어요. 또 하나님께 자기의 가장 귀한 마음을 드릴 줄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무엇이 가득한가요? 우리 혹시 세뱃돈 받은 거 마음에 가득 담고 있나요? 아니면 맛있는 음식 먹었던 거? 아니면 친구들을 마음에 가득하고 있나요? 그래요. 간사님의 마음에도 때로는 또 돈이 많이 마음에 가득할 때도 있고 또 맛있는 것이 머리에 생각이나 마음에 가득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죄송해요. 제가 하나님 두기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마음에 더 많이 들 수 있게 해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굉장히 잘 알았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잘 알고 그렇게 섬겼어요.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축복의 말씀을 주신 말씀이 이 9절 말씀이에요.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다윗에게 꼭 꼭 약속해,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솔로몬 왕이 멋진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고요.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서, 다윗의 족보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탄생하시게 되었어요. 우리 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세요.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실까요? 간사님에게 하신 약속들도 너무너무 많이 이루어주셨어요. 간사님은 하나님이 간사님을 통해서 이루어주신 그 약속들을 기억하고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 정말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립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간증을 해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 신실하게 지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네, 알겠습니다 했어요. 간사님 같으면 간사님, 하나님, 나 하나님께 이렇게 마음 드리는데 제 마음 좀 받아주시지 왜 제 마음 안 받아주세요 하고 속상해했을 텐데 우리 다윗은 달랐어요. 그래서 다윗은 정말 위대한 위대한 왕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이 다윗의 왕의 자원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우리 집의 왕이 누구실까요? 우리 집의 왕이 누구실까요? 아빠세요. 아빠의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내 뜻과는 달라도 아빠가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네, 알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아빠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눈에 보이는 우리 부모님 말씀의 순종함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함과 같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마, 아빠, 귀한 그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또 순종하며 우리 일주일도 승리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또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무엘하 7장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자원하는 마음, 그 자원하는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윗의 그 자원하는 마음을 배우게 하여 주세요. 내 뜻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네, 알겠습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귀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사랑받고 또 축복받으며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